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진중권 교수라고 계시죠? 이분이 좌성향이시죠? 네, 그런데 좌든 우든 가리지 않고 문제가 있다 생각하면은 들이받는 스타일입니다. 네, 때때로는 참 속 시원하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독설을 퍼붓기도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요, 미국에 대해서 적대적인 자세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반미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들이 수뇌부를 지배하고 있잖아요. 정청래 같은 사람, 이재명 같은 사람, 또 수많은 사람들이 반미에 앞장서는 사람들이죠. 미군 철수를 주장하죠. 여러분, 대한민국 땅에서 미군이 철수하면은요, 전쟁 억지력이 약해집니다. 북한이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거, 중국이 함부로 넘보지 못하는 거, 러시아가 함부로 손댈 엄두를 못 내는 것, 그 주한미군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이 주한미군의 존재는요, 대한민국 입장에서 복입니다. 얼마나 가치 있는 건지 모릅니다. 근데 맨날 미군 철수하라, 미군 철수하라 떠들어대잖아요. 이게 떠들어대면서 정작 자기들의 자녀들은 미국에 유학 보내요. 아니, 중국에 유학 보내야죠. 아니, 자기들이 좋아하는 북한에 유학 보내야죠. 저 김일성 대학에. 러시아에 유학 보내야죠. 미국에 왜 유학을 보냅니까? 친중이죠. 얼마나 북한의 저자세입니까? 이런 북한이 사드 보복할 때 더불어민주당에서 입도 뻥끗 못했죠. 북한에서 엄청나게 문재인 대통령 욕하고 비난하고 삶은 쏘대가리니 뭐니 진짜 모욕적인 말할 때 한마디도 대항 못하죠. 입도 뻥끗 못해요. 저자세입니다. 뭔 약점이 그렇게 많이 잡혔는지요. 중국에 대해서 끽소리 못하고 북한에 대해서 끽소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정보들을 중국에 넘기면 간첩이죠. 간첩이 맞는데 우리나라 상황은 간첩법으로 처벌을 못해요. 왜냐? 북한과 연루되지 않으면은 간첩으로 처벌할 수 없도록 대한민국 법이 규정화된 거예요. 그럼 더불어민주당이 이것을 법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윤 대통령이 이걸 법으로 만들려는데 더불어민주당이 법으로 만들지 못하게 가로막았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에 얼마나 비굴한 자세를 보이는지 국민들이 다 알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와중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어요. 세계에서 지금 경제 혼란으로 어려움으로 난리가 났는데 미국 혼자 질주를 하고 있어요. G2라고 한테 고개를 들었던 중국이 미국한테 깨지면서 게임 자체가 되지 않는다는 게 전 세계적으로 증명이 되어버렸어요. 트럼프 대통령 취임과 함께 전 세계 대통령들이, 수상들이 줄 서려고 난리가 나요, 난리가. 이 와중에 더불어민주당이 무슨 짓을 하느냐? 트럼프 노벨 평화상 추천하는 거죠. 이걸 보고 진중권 교수가 열이 받은 거예요. 화가 난 거예요. 아니, 반미할 때는 언제고, 미군 철수 주장할 때는 언제고, 친중할 때는 언제고, 종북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트럼프 대통령 노벨상 추천? 사실 노선이 같은지 모르지만 같은 노선을 가진 진중권 교수 입장에서 봐도 참 한심하고 비굴하고 어처구니가 없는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인 거죠. 근데 다른 좌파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입도 뻥끗 안 하죠. 그냥 자기 편이니까. 근데 진중권 교수는 달라요. 노선은 같을지 모르지만 잘못된 것, 비굴한 것, 문제 있는 것, 이런 부분들에서 목소리를 내요. 그러니까 이 진중권 교수의 말 다 인정할 수는 없어요. 분명히 노선 자체가 적어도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상당 부분 충돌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때때로 시원함을 느끼는 거예요. 이 진중권 교수의 분노가 표출이 될 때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거예요. 아, 참 바른 말 잘한다 라고 지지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생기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그렇게 자기를 감추려고 머리를 굴려도 소용없어요. 이제는 미국, 특별히 트럼프 대통령이 더불어민주당의 정체를요 제대로 꿰뚫어보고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취임할 때 이재명 대표니 뭐니 아무도 초청을 못 받는 거죠. 초청할 가치도 없는 거고, 초청해서 힘 실어주는 것 해주고 싶지도 않은 거고. 더불어민주당의 정체가 어쨌든 이번에 여실히 다 드러났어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권 때문에 오히려 이 더불어민주당이 얼마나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고 무너뜨리려고 자기들의 권력을 획득하는 데만 혈안이 된 사악한 존재라는 것, 이게 다 표면에 드러나 버렸어요. 정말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드러나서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고, 2030 젊은이들이, 어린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고, 심지어 10대들도 들고 일어나는 거거든요. 이런 분위기 더 확산되어서 이 종북 세력, 이 친북 세력, 이 친중 세력 다 뽑아내고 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리더들이 굳건하게 자리매김을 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선한 싸움을 싸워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